셀트리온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7월 17일자 오늘로써 바뀌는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오랜만에 또 자사주가 끝났네요. 이번 자사주는 62만 3천 주를 매집하는 걸 목표로 했으며 62만 3천 주를 전부 다 매수를 했습니다. 물론 종가 가까이 와서 400주 모자르긴 한데 다 채울 것 같아요. 아직 장중이거든요. 그리고 오늘 이 형광색 있죠. 요게 11선인데 오늘 11선을 딛고 상승하기 시작했어요. 이제 곧 급등 나올 거거든요. 여러분들 집중 하나 해보세요. 저는 항상 셀트리온을 정말 진지하게 촬영에 임하고 있거든요. 5월 달부터 주가가 올라갈 걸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셀트리온을 구독자분들한테 5월 달에 신규 매수해도 괜찮은 거라면서 15만 원에 매수하자고 방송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변수가 있었죠. 무슨 변수냐면 61선까지 주가가 올라갔는데 제가 횡보가 나오고 21선을 지지하고 올라갈 거라 그랬거든요. 그러면 21선 도달하기 전에 제가 21선 지지할 때쯤 왔다고 얘기를 했겠죠. 그래서 제가 그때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그때 내용을 한번 잠깐 들어봐 드릴게요. 지금 현 상황들 있죠. 환경적인 요소를 반영을 하면은 이렇게밖에 주가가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그럼 이번에 급등이 나올 때 경험을 일단 해보는 게 중요하잖아요. 여러분들 메모 하나 해두시겠습니까? 세력버스가 셀트리온 이제 곧 21선 지지를 성공하고 급등이 나온다고 했는데 추매할 수 있으면 추매해보라고 했다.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내기 한번 해보자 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그때 당시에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볼까요? 21선 지지하고 급등이 나오죠. 여러분들 이평을 지지하고 올라간다는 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 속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무궁무진한 가능성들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제 방송에서 제가 뭐라고 얘기했는지만 들어본 다음에 오늘 내용에 집중해서 오늘 캔들에서 셀트리온 세력들이 매수했는지 매도했는지 제가 분석하는 방법이 있잖아요. 그거를 보여드릴 텐데 오늘 방송 처음 보러 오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여러분들 이 내용 들어보고 괜찮다라는 생각이 드실 때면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오늘 방송 한 편만이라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듣고 셀트리온의 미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달라질 겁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어제 방송. 첫 번째는 차트적인 측면이에요. 오늘 11선을 수렴하고 있거든요. 지난번에 21선 수렴하고 빨간색 선이 21선인데 이동평균선 수렴하고 올라갔던 과거가 있는데 21선 수렴하고 나면은 11선 수렴하고 올라가고 5일선을 수렴해서 올라가서 이렇게 급등이 나와가지고 주가가 단기간 급등을 하게 되거든요. 자, 여기까지 한번 들어볼게요. 자, 차트로 돌아와서 여러분들 이평을 지지한다고 해서 무조건 올라가나요? 무조건 올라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에이 이거 지지한다고 올라간다고 분석하는 셀트리온 방송하는 세력버스는 초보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여러분들이 근본적인 거를 놓치고 계세요. 제가 셀트리온을 매수할 때 왜 올라간다고 얘기를 했을까요? 그 내용을 오늘 방송 처음이신 분들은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차근차근 하나하나 얘기를 해보자고요. 제가 셀트리온을 매수할 때 3대 세력이 있다라고 했어요. 걔네들이 매집을 했고 위토가로 매수해주는 패턴을 분석을 했을 때 언제 올라가는지를 알 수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주가가 급등하기 전에는 세력이 매수를 해서 이평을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이평 지지 상승하는 기업들의 공통점이에요. 반대로 이평을 지지하는 것 같은 캔들은 보이는데 세력이 매도하면은 주가가 못 오르겠죠. 그거를 여러분들이 못 읽으시면 오해할 때가 있어요. 자, 그러면 셀트리온의 3대 세력은 뭐냐? 외인, 신한, 프로그램이거든요. 자, 최근에 11선을 지지할 때 누가 매수해줬어요? 외국인들이 매수해줬죠. 그러면 오늘부터 올라가는 게 맞아요. 이평 지지를 했거든요. 그 다음에 신한도 봐야죠. 셀트리온 고점에서 매도하는 게 신한이라고 유명한데 신한이 올라가는 과정에서는 매수를 해줘서 우리가 수익 나게 해주거든요. 어제, 그제 매수해줬잖아요. 오늘 올라가는 게 맞는데 올라가는 날 위토가로 매수를 해주잖아요. 셀트리온의 친구인 거죠. 그쵸? 마지막으로 프로그램 한번 볼까요? 셀트리온이라고 검색하고 코스피로 가보면 셀트리온 프로그램이 지금 사고 있어요? 팔고 있어요? 요 근래 계속 샀잖아요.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죠. 얘네가 손절하는 거 봤어요? 손절은 증시가 급락할 때나 기업에 큰 문제가 있었을 때 손절하는데 셀트리온 이번 시세의 근간은 어쨌든 저평가 이슈거든요. 자, 여기서 셀트리온 장투하시는 분들은 진짜 싫어하는 내용 한 가지만 좀 짚어드릴게요. 제가 셀트리온을 백날 첫날 뭐 천년만년 들고 갈 게 아니고 이번에 주가가 올라가다 보면은 제가 한번 매도하고 다시 매수를 할 거예요. 죄송하지만 셀트리온은 이번에 20만 원대 후반을 찍고 주가가 잠시 빠졌다가 올라가는 게 차트상 그리고 세력이 운전하는 특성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셀트리온을 5월 달에 매수할 때부터 얼마를 찍을 때쯤부터 팔자고 방송을 해왔었어요. 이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싫어하는 사람이 있죠. 왜냐면 셀트리온이 오랫동안 움직이다 보니까 과거의 고점대가 높아서 이때 평균 단가이신 분들은 저희가 28만 원에 판다 해서 이때 사람들이 좋아하겠어요? 더 올라가야지 수익인데 왜 파냐고 뭐라 하시죠? 근데 팔고 사야 되는 이유 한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28만원 찍고 22만원 갔다가 40만원 갔다가 10만원 빠지고 60만원 갈 거라. 이렇게 예측을 한다 칩시다. 팔고 사면 주식수가 글쎄 20%씩 늘어요. 터치 몇 번 하면은 이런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럼 팔고 사야죠. 그쵸? 그래서 셀트리온을 이번에 올라가면은 우리가 어떻게 매매할지에 대한 근거가 있어요. 주가가 올라가다 보면 23만에서 28만원 사이에 제가 알려드린 신, 프, 외가 팔기 시작하면 제가 매도해서 다시 사자고 알려드릴 거거든요. 근데 제가 매도하자 하면은 여러분들 중에서는 분명히 너가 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제가 매도하자 할 때 근거를 궁금해서 방송을 보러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이 셀트리온으로 정말 돈을 많이 버실 분들이거든요. 여러분들도 투자 기간 생각하지 마시고 열린 마음으로 왜 그렇게 차트가 만들어지는지 파동의 원리를 한번 저랑 실습으로 수익을 내가면서 공부하면 어때요? 제가 셀트리온 근데 이런 방송을 왜 찍냐면 제가 비중이 높아서 그래요. 셀트리온. 제가 근데 셀트리온을 잘 팔아야 되는데 언제 매도할지에 대해서 공부를 계속하고 있거든요. 이거를 영상으로 찍다 보니까 셀트리온 팬층이 좀 있어요. 많지는 않지만. 그래서 제가 매도하는 날 매도하자고 영상을 찍기로 했고 그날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거에 대한 근거들을 찍다가 떨어지는 근거를 하나 찍을 거거든요. 그날 저랑 조금이라도 팔아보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구독을 해가지고 제가 매도하는 날 매도하는 방송을 들으면서 이유를 들어보면 어떨까요? 아주 좋은 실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세력버스가 과연 주가가 떨어지기 전에 맞출 수 있을까? 수급이라는 게 정말 이탈되면 주가가 떨어질까? 그거를 보자고요. 여러분들 뉴스 많이 보시죠? 저도 셀트리온 뉴스도 보고 주총도 참석합니다. 근데 그것보다 중요한 거는 항상 매매 동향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셀트리온 세력들이 이탈하면 이탈한다고 매도하자고 영상을 찍을 건데 바쁘신 분들은 영상을 보러 늦게 오시더라고요. 그러면 싸게 팔잖아요. 그러면 안타깝죠. 그래서 제가 휴대폰 번호 여기 적어놓고 구독자분들한테는 셀트리온 매도할 때 매도하자고 문자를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도 필요하시면 제 휴대폰 번호로 구독이라 문자 남겨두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 번호를 구독자라 저장해서 셀트리온 매도할 때 알려드릴게요. 잠시 이 지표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린 다음에 셀트리온이 과거에 이 파란색 선을 건들고 화살표 지표가 나왔을 때 주가가 떨어졌었어요. 왜 그런지를 이해를 하는 데서부터 출발이 되는데 파란색 선이 높아지면서 그 선을 따라잡으러 가는 캔들이 중요하거든요.
파란색 선이 높아지면서 그 선을 따라잡으려고 하는 캔들이 발생했을 때 제가 매도하자는 방송을 찍을 거에 대해서 예시 잠깐 보여드린 다음에 일단 단기 급등하면 얼마까지 올라가는지만 좀 짚어드릴까 합니다. 방송 잠시 예시 듣고 오실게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23년도 6월 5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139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29,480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39,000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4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예를 들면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8월 23일 날, 작년 8월 23일이죠. 이때 4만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8월 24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8,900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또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IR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45,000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010-4451-5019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8월 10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13,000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8월 10일 날 13,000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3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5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500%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8월 달에 12,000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9월 달에 한 달 만에 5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이제 곧 이 파란색 선이 높아지면서 그 선을 따라잡으려는 주가 상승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리는 가격은 최소한 이 가격은 갈 겁니다 라는 개념으로 일단은 잠시 알려드릴게요. 자사주 끝나서 급등 나올 수도 있으니까 꽉 잡으세요. 자, 오늘 캔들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네모난 박스가 뜨고 제일 밑에 줄에 저항선이라고 적혀 있는데 얼마라고 적혀 있어요? 23만 1,790원이라고 적혀 있죠. 선을 하나 그어둘게요. 이 가격에서 횡보가 나올 수도 있는데 공교롭게도 전고점보다는 비싸요. 전고점을 돌파하고 전고를 지지해서 올라가려니 이런 생각이 저는 듭니다. 세력이 세력우표선을 만드는 거는 그냥 만드는 게 아니거든요. 선을 건들고 떨어뜨리려고 만드는 거라서 혹시나 파란색 선에 닿으면 닿는 날 재빨리 알려드릴 테니까 타점은 대응의 방식도 있긴 하거든요. 저항신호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보시고 필요하면 제가 매도하자고 문자나 영상을 찍어서 알려드릴 테니까 셀트리온 타점에 관심 가져서 영상 자주 보러 오시는 분들, 문자 받으시는 구독자분들이 셀트리온을 비싸게 팔고 다시 사서 더 용기를 가지고 비싸게 파는, 그리고 중간 차익을 얻어가지 못하면 최종 매도라는 것도 없다는 거를 이해하시면서 매매를 따라오셨으면 좋겠는데, 물론 제가 매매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저를 따라할 필요는 없죠. 대신에 잘 맞는 사람이 있으면 참고해보는 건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저보다 매매를 잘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같이 공부하자는 거예요. 같이 공부해서 셀트리온 최대한 비싸게 팔아봅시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